가자. 자, 둘.
I finally stopped running now. With you, I found my peace somehow.
안녕하세요. 천쌤입니다. 오늘은 UDT를 준비하는 제자의 하체근육운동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요. 스쿼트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50kg부터 한 100kg까지 좀 무거운 중량을 다룰 수 있게끔 낮은 rep수 5개 이하로 설정해서 진행을 했고요. 사실 UDT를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고반복 스쿼트도 필요하고 고중량 스쿼트도 필요하고 한데 정석적인 바디빌딩 스타일의 훈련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나 가동 범위 같은 게 조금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형적으로 근비대를 요구하는 그런 보디빌딩적인 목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디빌딩 훈련 방식의 장점을 이용하는 형태만 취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자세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안전한 범위 내에서는 중량을 다룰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끔 보면 UDT 가려고 하는데 이제 보디빌딩 방식의 훈련을 왜 하냐 이렇게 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보디빌딩 방식의 훈련은 고립 위주의 좀 기능성은 떨어지는 트레이닝, 그리고 UDT에서 요구하는 건 굉장히 기능적인 트레이닝, 요렇게 딱 규정지어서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보디빌딩 방식의 트레이닝도 근지구력이나 근력의 발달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기능적인 트레이닝입니다. 사실 우리가 몸의 기능이라는 게 꼭 협응력이라든가 민첩성이라든가 요런 것들만 중요한 게 아니고 단순한 근력, 근지구력도 이제 우리 몸의 기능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또 고도로 발달시키는 걸 요구하는 게 또 UDT고요. 근데 특히 근지구력 측면이죠. 그래서 근지구력을 키워야 되는데 가장 효과적인 트레이닝 방법이 뭐냐라고 하면 그게 또 보디빌딩 방식의 트레이닝 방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훈련 전체를 전부 다 보디빌딩 방식으로 구성을 하는 게 아니라 적절히 그 장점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조금 이제 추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예를 들어 일주일에 5일을 훈련한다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는 이제 보디빌딩 방식의 근육 운동을 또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실제적인 러닝이라든가 실기 훈련, 기능적인 훈련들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트 이제 100kg 이제 짊어지고 하는 장면인데요. 조금 무거운 무게 때는 제가 항상 뒤에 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적극적으로 밀어 올려서 보조를 한다는 게 아니고 혹시 모르는 사고에도 대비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체력적으로 좀 지쳐 있을 때 코어의 어떤 타이트한 안정화 상태를 유지하기 힘들 때 뒤에서 이제 저렇게 서 있어 주는 게 굉장히 안정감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강하게 원하는 하체 근육을 밀어붙이면서 훈련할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하는 겁니다.
전부 다 네가 했다.
고중량 스쿼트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제자리 피칭 훈련을 진행했는데요. 피칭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뛰는 데 사용되는 근육을 직접적으로 훈련시키기에도 좋고, 그리고 뛰는 자세 수정을 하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훈련입니다. 사실 이 친구가 피칭 자세가 좀 좋지는 못해요. 제가 계속 수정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보면은 좀 팔꿈치가 이제 팔꿈치 기준으로 뒤로 왔다 갔다를 해야 되는데 지금 팔을 접었다 폈다 자꾸 하고 있죠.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데도 수정이 좀 안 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주면서 이제 풀어 나가야 되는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에 비해서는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하는 동작 자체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원래는 무릎을 드는 것 자체를 굉장히 힘들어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편이고요. 피칭 훈련 같은 경우에는 오래 달리기에 관련된 모든 걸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시간 단위로 끊어서, 요 친구 같은 경우는 1분 단위로 끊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시간 단위로 끊어서 이제 훈련을 하면 지구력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뛰는 자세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아주 유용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피칭 다음으로 이어진 훈련은 밴드를 차고 실시하는 대시 훈련이었고요. 지금 보시듯이 피칭을 차면서 잘게 쪼개서 치고 나가고, 잘게 쪼개서 이제 저항을 받으면서 들어오고 왔다 갔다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지금 보면 다리가 많이 풀렸어요. 앞에 스쿼트도 하고 피칭도 오래 차고 하고 들어오니까 아마 힘이 많이 빠져서 지금 밴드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 잘게 쪼개서 들어왔다 나가야 되는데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 훈련 같은 경우에는 오래 달리기나 요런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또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특이성의 원리라고 하죠. 내가 원하는 형태의 기능을 발달시킬 때 그 형태에 가장 가까운 운동 종목을 선택해서 운동을 했을 때 좀 효과가 더 좋다더라 하는 그런 트레이닝 원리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 원리에 입각해서 실시하는 훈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밴드 대시 훈련입니다.
끝으로는 이제 덤벨 walking lunge를 실시했습니다. 이제 walking lunge 같은 경우에는 오래달리기 실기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가장 권해드리는 근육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특이성의 원리에 의해서 달리기 동작과 가장 유사한 형태의 근육 운동인 런지가 굉장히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많이 권해드리고 지금 UDT를 준비하는 이 제자한테도 굉장히 많이 시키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덤벨을 들고 그냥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세트 형태로 끊어서 실시를 했는데, 때로는 맨몸으로 시간 단위로 끊어서 뭐 15분 내내 하기, 30분 내내 하기 이런 형태로 또 진행을 해주면 하체 지구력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I finally stopped running now. With you, I found my peace somehow. Let go of every thought that was holding me back. Yeah.